서울여자대학교 교육방송국은 코로나 감염 예방을 위해 마스크를 착용하고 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질이 고르지 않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S W B S 서울여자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서울여자대학교 교육방송국은 창립 이래 지덕술의 교육이념을 구현하고 진리탐구와 교양함양을 목적으로 설립됐습니다. 서울여자대학교 교육방송국은 하루 두 차례의 방송을 통해 서울여대인에게 봉사하며 유익하고 즐거운 방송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구월 십구일 월요일 점심방송을 시작합니다. 여기는 진리의 소리, 젊음의 소리, 서울여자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여기는 보도국입니다. 오늘의 주요 기사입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이 학기 수강 중도 포기 안내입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샬롬하우스 기숙사비 지원 대상자 선발 안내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노원구 정신건강복지센터 공개강좌 안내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 기 인공지능 서비스 기획과정교육생 모집 안내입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이 학기 사제동행 소학회 등록 안내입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이 학기 수강 중도 포기 안내입니다. 신청기간은 구월 이십이일 목요일부터 구월 이십팔일 수요일까지며 종합정보 시스템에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본교 홈페이지 학사공지 사항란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샬롬하우스 기숙사비 지원 대상자 선발 안내입니다. 신청기간은 구월 십구일 월요일부터 구월 삼십일 금요일까지며 입학팀 방문 접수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본교 홈페이지 장학공지 사항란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년 노원구 정신건강복지센터 공개강좌 안내입니다. 강좌 일시는 시월 십일일 화요일 오후 두 시부터 세 시 삼십 분까지며 전화 및 큐알코드로 접수하실 수 있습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본교 홈페이지 행사공지 사항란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 기 인공지능 서비스 기획과정 교육생 모집 안내입니다. 모집기간은 팔월 십일일 목요일부터 구월 이십일일 수요일까지며 서울 아이씨티 이노베이션 스퀘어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본교 홈페이지 채용공지 사항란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이 학기 사제동행 소학회 등록 안내입니다. 모집기간은 구월 오일 월요일부터 구월 삼십일 금요일까지며 종합정보 시스템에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기타 문의사항은 학생지원팀 전화 구칠공 오구사이, 구백칠십구 개 오천구백사십이 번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여기는 보도국입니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기술의 제오십이 기 기술부 자율전공학부 일 학년 조연주, 취재보도의 제오십이 기 보도부 자율전공학부 일 학년 조윤지였습니다.
곧이어 상식 더하기가 방송됩니다. 여기는 진리의 소리, 젊음의 소리, 서울여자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SWBS 상식 더하기. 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이들에게 유익한 상식을 더해줄 상식 더하기 진행을 맡은 저는 아나운서 정수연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슬픔, 두려움, 걱정스러움과 같은 감정들에 마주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하는데요. 일상에서 늘 좋은 감정으로만 가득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종종 생각지 못한 어두운 감정도 함께 갖게 됩니다. 특히 이런 어두운 감정들을 타인과 함께 나누기엔 조심스러운 마음이 들어 솔직하게 털어놓지 못하기도 하는데요. 이러한 상황을 의미하는 두 용어가 존재한다는 점을 알고 계시나요? 오늘은 어두운 감정을 타인에게 드러내지 않으려는 현상을 일컫는 두 용어인 위로포비아와 스마일 마스크 증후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여러분, 혹시 최근 가장 마지막으로 위로를 받은 날을 기억하시나요? 저는 요즘 주변 사람들에게 저의 솔직한 마음을 털어놓을 경우 위로나 격려를 받기보단 나의 약점을 들킨다는 생각에 말을 꺼내지 못하게 됐는데요. 이처럼 자신의 속마음을 타인에게 털어놓게 되면 약점이 될 수도 있다는 두려움에 위로받는 것을 주저하는 현상을 의미하는 위로포비아란 신조어가 존재한다고 합니다. 속마음을 털어놓는 것이 나의 미숙한 점이나 취약한 점을 보여주는 것이란 생각에 위로를 피하게 된다고 하는데요. 특히 위로포비아는 치열한 경쟁사회 속에서 관계의 불신이 높아지게 돼 발생한다고 합니다.
위로포비아란 용어 속 포비아는 특정한 물건이나 상황을 지나치게 두려워하고 회피하려는 불안감인 공포증을 의미하는데요. 위로란 단어와 합쳐져 위로포비아란 신조어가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위로포비아를 겪는 사람들은 자신의 단점을 타인에게 드러내지 않으려 하다 보니 스트레스가 쌓여도 말문을 닫거나 혼자 속으로 앓는 경향이 있다고 하네요. 하지만 이처럼 자신의 감정을 숨기고 타인으로부터 오래 회피하는 것은 우울증과 같은 심리적 문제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주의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위로포비아란 단어와 비슷하게 밝은 모습을 유지해야 한다는 생각으로 슬픔이나 분노와 같은 감정을 제대로 발산하지 못해 심리적으로 불안정한 상태를 의미하는 용어를 아시나요? 바로 스마일 마스크 증후군입니다. 스마일 마스크 증후군은 우울한 기분을 마치 가면 쓰고 있듯 겉으로 드러내지 않는 가면 우울증과 유사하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스마일 마스크 증후군을 방치하면서 오랫동안 자신의 감정을 계속 억누르게 되면 본인이 어떤 감정을 느끼는지 모르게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감정에 대해 무감각해지는 증상에서 벗어나기 위해선 꾸준히 가면을 벗으려는 노력을 지속해야 한다고 하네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위로포비아와 스마일 마스크 증후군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자신의 감정에 솔직해지고 소중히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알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두운 감정들을 언제나 나쁘게 바라보는 것이 아닌 나를 더 성장하게 해줄 수 있는 감정으로 생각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나의 감정과 마주하고 자신의 감정을 진심으로 존중해주는 순간 수많은 감정은 나를 진정한 나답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학우 여러분의 모든 감정이 언제나 건강함으로 가득하길 바라며 이상으로 상식 더하기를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이상으로 상식 더하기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제작 진행의 제오십이 기 아나운서부 언론영상학부 일 학년 정수연, 기술의 제오십이 기 기술부 디지털미디어학과 일 학년 박예은이었습니다.
주요 방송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다섯 시 사십 분부터 시작되는 저녁 방송엔 논란이 되고 있는 시사 이슈에 대해 찬반 입장을 들어보고 파헤쳐보는 프로 광장 이공이이가 이십 분간 방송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께서는 구월 십구일 월요일 점심 방송을 들으셨습니다. 다음 방송은 다섯 시 사십 분부터 시작됩니다. 여기는 진리의 소리, 젊음의 소리, 서울여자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S W B S.